와, 여기, 여기, 이게 십이지 신이라 이 말이죠?
예, 십이지신상.
십이지 신.
예.
오. <clears throat> 저것이 쥐, 소, 호랑이, 토끼, 용, 뱀, 그 다음에 뱀 다음에
자축인묘, 어, 진사오미 신유술해. 말, 오, 마로, 오, 미, 양, 미, 신, 원숭이, 유, 닭, 술, 개, 해, 돼지.
말, 그 다음에 양, 그 다음에 원숭이, 닭, 개, 돼지. 아, 지기네. 아, 이, 여기가 대원정사. 대원정사. 대원정사가 굉장히 크네요.
뭐, 작다고 할 수는 없겠네.
예. 와, 대원정사. 오, 와. 계명산, 계명산 중턱에가 이렇게 대원정사가, 어, 무슨 탑인갑다. 이게 사리탑인가? 음, 이게 지금 십이지 신이란 얘기인가 보다.
예.
아, 이것들이 다 신이네, 그러면?
뭐, 일단 십인이라고 붙여놨으니까 뭐, 그럴 수 있지. 각각 짐승들을 상징하는 신. 그, 십이지신 중에서 제가 소하고 지가 첫 번째 된 게 우리 그런 설화가 있지 않습니까?
여기가,
신이 그 십이지신 열두 종류의 그 동물의 신을 뽑을 텐데 모여라 이랬는데, 어, 근데 소가 제일 먼저 갔죠.
예. 뭐라 했는데.
그런데 딱 신님, 신님 도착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하기 전에 바로 지가 머리에서 톡 튀어나와서 내가 일 등 해갖고 <laughs> 그 지가 원래는 소가 일 등이었는데 그래서 지가 약소하게 일 등이 돼 있죠.
<laughs> 였어요?
그 설화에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.
<laughs> 아,
예. 소가 열심히 갔더니 머리 위에 탁 뛰어나갖고 지가 예.
경기도. 여기가 경기도 양주시 장흥면, 저, 저, 서, 무슨, 무슨 이죠?
예. 모르죠. 그, 그, 지도에 나오죠.
양주, 양주시 장흥면, 경기도 양주시 장흥면, 장흥면, 무슨, 무슨 석 뭐라고 그러던데?
장흥면 아닙니까? 아까
돌고개?
어디 검색해보면 나오겠죠.